백오십일 번 보면 다항함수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다 이런 말이 나오면 거의 에프엑스를 갖다가 직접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친구들아. 알겠죠? 거의 대부분이. 자, 가 보면은 어, 이쁘게 썼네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세제곱분의 에프엑스가 영이래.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당연히 삼 차보다 작은 이 차 이하가 돼야 되겠네. 오케이. 그래야만 영이란 놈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이거 볼까요? limit x가 일로 갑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equal 일인데 분모 영으로 가잖아. 그럼 이게 극한값을 가지려면 항상 뭐가 돼야 돼? 이 에프엑스가 얘 역시 x 대신 일 대입하면 에프일이면 뭐가 돼야 돼? 여기서 에프일이면 영이 돼야죠. 그죠? 분모가 영으로 하면 분자도 뭐가 돼야 돼? 영으로 가야만 얘가 수렴을 한다라고요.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 차 함수니까 여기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우리가 이 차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이것 때문에 이 에프엑스를 이렇게 나열하지 말고요. 조금 더 편하게, 자, 친구야, x 대신에 이를 갖다가 집어넣어서 영이 됐다는 얘기는 얘는 누구를 인수로 간다? 엑스 마이너스를 인수로 간다 라고요. 오케이, 그래야 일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리고 얘를 갖다 뭘로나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하면 조금 더 계산이 편합니다. 물론 여기다 일 대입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영이라는 식 하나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제 요런 거 분모가 영으로 하는데 그럼 분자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말 그대로 에프일 equal 영이니까 이놈은 아 요렇게 엑스 마이너스를 인수로 갖는구나. 그래서 요런 꼴로 나타내면은 조금 더 간편해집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놈을 갖다 이제 또 여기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면요. limit 이제 x가 이거는 분모 영이니까 분자 영으로 간다 이용해서 이 식이 나온 거고요. 요 극한값을 갖다가 아직 이용을 안 했잖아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위에 거 식을 갖다 넣으면 얘가 뭐다? 일이다 라고. 그럼 이거 약분되고 일 대입하면 식이 어떤 식이 나와? a 플러스 b는 일이다. 이 식이 하나 나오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게 있잖아. 다 에프엑스를 갖다 우리 뭐라고 놨습니까? 에프엑스를 어, 이제 에프엑스 이엑스의 한 근이 이라고 했으니까 x가 이란 얘기니까요. 자, 에프엑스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ax 플러스 b 얘랑 얘랑 같다. 그래서 얘 해가 뭐다? 이다. 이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일 될 것이고요. 이에이 플러스 b는 뭐다? 사다. 이런 놈이 나옵니다. 그러면 누구랑? 얘랑 얘랑 연립에 풀면 a 플러스 b는 일, 이에이 플러스 b는 사. 빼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a 값 뭐다? 삼. a가 삼이면 b는 뭐다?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다 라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나왔네. 에프엑스가 x에 뭐가 됩니까? A가 삼이었으니까 이거 전개해야 되겠네. 여기 삼. 어, 그냥 전개하지 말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왜? 우리가 원하는 f 무슨 값? 삼 값은 대입하면 되니까. 이 곱하기 칠이네. 결론 십사. 어려운 내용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해야 될 건 분모 영으로 갈 때 분자 영이 돼야 된다. 그럼 얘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